안녕하세요. 태양광 관련 소식을 가장 빠르고 정확하게 전하는 무료 컨설팅 전문기업 하이존티비입니다. 국내 태양광 산업이 좀처럼 침체의 늪에서 빠져나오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간 보급량에 치중하면서 설비 규모는 전국적으로 크게 증가했지만 그 속을 들여다보면 얘기가 다른 것도 결코 부정할 수 없습니다. 이 부분 저희 하이존티비와 함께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국내 태양광 산업은 기준금리 상승과 수입산 패널의 저가 공세 등 대내외적인 환경 변화와 함께 거리 제한 등 지속된 입지 규제와 한국형 FIT 제도의 일몰, SMP 상한제 발동, RPS 의무 공급 목표 하향 등 각종 정책의 영향으로 인해 시장이 급격히 축소되고 있습니다. 특히 발전 수익의 척도인 SMP 평균가는 지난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이백육십칠 점 오오 원으로 최고가를 경신한 이후 지난해 이월부터 하락하기 시작하더니 올해 일월 기준 백삼십칠 점 구일 원으로 근 일 년 만에 사십 퍼센트 정도 떨어졌습니다. 여기에 제조업계의 경우 중국산 제품의 저가 공세로 고전을 면치 못하고 있는데요. 앞서 말씀드린 부분과 같이 최근 몇 년 사이 신규 태양광 발전 시설은 크게 증가했으나 다수가 중국산 제품을 쓰고 있어 국내 제조업에는 별 도움이 되지 않는다는 지적입니다. 설상가상으로 지난해 감사원의 신재생 사업 추진 실태 감사 결과에선 일부의 불법 비위 행위까지 적발되면서 이미지에도 큰 타격을 입었으며 이재용 태양광 발전 시설의 출력 제한 문제도 이슈가 되면서 논란에 더욱 불을 지폈습니다. 현재 출력 제한이 가장 빈번한 제주 지역의 경우 출력 제한 횟수는 이천이십일 년 일월을 시작으로 이천이십이 년에는 이십팔 회, 지난해의 경우 상반기에만 오십일 회를 기록하는 등 매년 급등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이에 다수의 발전 사업자들은 정부의 출력 제한 조치에 대해 강한 항의와 함께 법적 대응도 불사하겠다는 입장입니다. 결국 재생에너지 보급량이 늘어나는 상황에 대비해 국가와 전력 당국이 미리 송배전망 확충에 나서야 했으나 결국 적절한 대비를 하지 못하면서 전력량이 남아도는 지역에선 애써 생산해낸 전력을 버리게 되고 전력 소비량이 많은 지역의 경우 화석연료에 의존하게 되는 악순환이 반복되는 것입니다. 즉 태양광 설비 용량을 늘림과 동시에 계통 확보에도 집중해 이를 좀 더 효율적으로 이용하는 것이 정부와 발전 사업자 모두에게 이익이 될 수 있다는 결론이 나옵니다.
특히 국내 태양광 제조기업의 생존을 위해서는 한국형 FIT 일몰에 대한 대책 마련, 수입산 패널 반덤핑 조치 선행, 태양광 국가전략법 제정, 산단 태양광 활성화, 리파워링 시장 활성화, 탄소 인증제 강화 등 실효성 있는 정책들이 반드시 선행돼야 합니다. 또한 현재 글로벌 태양광 시장 및 관련 산업은 큰 폭의 성장을 지속하고 있으나 우리나라만 흐름을 따라가지 못해 뒤처지고 있는 실정에 대해서도 그 책임을 통감해야 합니다. 더 늦어지기 전에 지금이라도 정부는 기후위기 대응과 에너지 안보 확대, 수출산업의 경쟁력 강화 차원에서 신재생 확대 정책을 강력히 펼쳐야 할 것입니다. 지금까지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선한 격려와 응원의 댓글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정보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